루테란 아빠 얘기 <laughs>
어?
저것도 저 그때 지스타 때 저 누구야 박서림님 와가지고 저 갑자기 기습으로 하라고.
와, 좋겠다. 성불됐다, 서림.
우리 스트리머 분들도 중국몽 터질 때 좀 고생들 많으셨죠?
와, 샤라웃 좋겠다.
막 로아만 하시던 분들도 있을 거고 한데 좀 죄송해요. 지금 이 시간 털어서 좀 그때 제가 이런 얘기도 못 드렸던 것 같은데, 아, 요번에 참 저 누구 하나만 shout out 할게요. 이다님 그 결혼 축하드립니다.
헉!
이다님 결혼 축하드리고요.
와,
청첩장은 받았어요. 제가 청첩장은 받았는데 이다님 제가 뭐 좋아하지만 스트리머라고 해서 스트리머는 가구. 근데 우리 다른 일반 유저분들도 저한테 계속 청첩장을 주셨는데 거기는 일반 유저라서 안 가고 이렇게 할 수가 없어서 제가 응답을 못했습니다.
이렇게 언급한 것만으로도 그거야.
죄송하고 결혼 축하드리고, 그리고 얼마 전에 또 10만 찍은 거 알고 있어요.
좋겠다.
10만 축하드리고 요걸로 대신할게요.
와, 뭐야, 대체 어디까지 샤라웃 해주는 거야?
그리고 제가 뭐 많은 스트리머분들 것도 보기도 하는데 디렉터로서 그런 게 있습니다. 우리 스트리머가 우리 방송을 해서 성장했으면 좋겠다. 우리 스트리머가 우리 방송을 해서 떡상했으면 좋겠다. 이런 꿈이 있어요. 디렉터기 때문에. 왜냐면 다 내 새끼들이거든. 내 새끼란 표현하면 안 되지.
아빠!
우리 식구거든. 그렇게 안아주고 싶은데 시즌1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막 시청자도 뭐 적었을 거고 구독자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가 좀 그런 스트리머분들도 꿋꿋이 방송해가지고 같이 잘 되는 거 보면은 정말 기분 좋고 행복해요.
저번에 밥그릇 흔들려서 좀 쫄렸어.
근데 제가 스트리머분들한테 좀 특히나 로아 스트리머분들은 좀 저한테 서운한 게 좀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스트리머들 방송들 가끔 보는데 어떤 분들이 제가 좀 잘 알거든요. 근데 스트리머도 일반 유저도 우리가 똑같은 유저라고 그냥 보는 거예요. 똑같은 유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딱히 특별한 특혜를 안 드리고 있는 거니까. 근데 저는 뭘 믿냐면 우리 스트리머분들이 제 이런 마음을 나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충분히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스트리머들의 어떤 인성 아니면 그런 여러 가지 모습들에 의해서 저분들은 분명히 이해해 주실 분들이다라고 믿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뭐 무시하거나 뭐 여러분들을 뭐 그래서 그런 게 아니니까 좀 그런 부분들 좀 서운해도 유저는 다 똑같은 유저예요.
부럽다. 아, 부럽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얘기 드리는 거니까 꼭 다들 10만 100만 찍었으면 좋겠고 다들 잘 올라오십시오. 모든 스트리머분들 저희 거 많이 아껴주셔가지고 감사드린다는 말들을 이 자리 빌어서 한 번은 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도 청첩장 보내고 싶다. <laughs>
스트리머 없어요 이제? 왜요? 왜, 우리 스트리머 다 없어졌어요?
뭐가 없어졌어? 다 있는데.
뭐 많이 하고 계시는데 죠니니 삐졌어요? 왜요? 아, 뭐 shout out 안 했어요?
나도 좀 쳐줘!
아, 그렇죠. 죠니님도 감사드려요.
와, 죠니누나 개부럽다.
항상 저희 뭐 가장 또 이 모코코들 잘 케어해 주시는 분이어서 항상 감사하고 있어요.
와, 좋겠다.
제 마음으로 꼭 얘기하지 않아도 마음으로 다 알면서 왜 그래.
샤라웃 좋겠다. 좋겠다.
뉴비 어머니 죠니니 감사합니다.
아휴, 부럽다. 서림형.
동숙한, 네, 감사합니다. 엄청 웃겨요. 이 방송 참 진짜 웃겨요. 감사하고 또 누구요? 명훈이도 shout out 해줘요. 아, 글쎄. <laughs> 글쎄, 뭐 둘 다 하시는 분이라서 <laughs> 둘 다 재밌게 해주시고, 아니, 농담이고요. 노돌리, 네, 노돌리 이분 이거 요즘에 이거 안 해요? 요즘에 가끔 뭐 보려고 보면 이거를 <laughs> 아니 뭐 박지영 농담 좀 합시다.
<laughs> 뽁뽁이 리액션도 하시네. 이야.
포셔, 오케이, 포피셜.
다 알고 있네.
로마러 저
어!
사멸 댄스 때문에 제가 아주, 예. <laughs> 착해진 쫀지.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야, 성불했어.
또 누구 있어요? 짱여니, 다주, 신선한망치.
A few moments later.
오늘은 이 정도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페스타에서 뵙고 쇼케이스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십시오.
금방.
포쇼, 오케이, 포피셜.
나온다, 나온다.
로마러 저 사멸 댄스 때문에 제가 아주, 예.
호! 호! <laughs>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이 맛이야.
로마러 저 사멸 댄스 때문에 제가 아주, 예.
이 맛이야. 이 맛이야. <laughs> 마지막에 그래도 성불했네요. 성불했어. 성불하기까지 오래 걸렸다. 아, 옛날에 그거나 볼까? 이걸로 영상 많이 구워 먹었죠. 그때 이제 사멸 영상 많이 구워 먹었지.
예, 봤고요.
아니!
혹시 이거 보셨어요?
<laughs> 아니!
주셔서 봤어요.
<laughs> 제가 이 친구랑도 레이드를 같이 돌거든요.
그래요?
네네. 그래서 잘 알고 있는데 이 친구가 요즘 여기에 맞들렸습니다. 근데 정말 너무 잘 표현을 해줘가지고.
네, 근데 굉장히 또 공감 <laughs> 가게 또 하셔가지고, 아이고, 네, 이게 나오네요.
예. 저거 보시면서 혹시 디렉터님은 어떤 느낌이셨을까요?
사멸 빨리 <laughs>
<laughs>
근데 여기 dance by 로마러라 적어놨네. 이 댄스라 적어놨네. 나 이거 이제 봤어요.
애환이 느껴지더라고요.
아, 그랬군요.
네.
Dance by 로마러라 해놨네.
마러야, 큰일 났다.
와, 그랬습니다, 누님.
<laughs> 자, 계속해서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웃겨. 네네.
자, 먹어봐봐.
저때 좋았지. 저때가 언제냐? 거의 한 2년 전인가 그러거든요. 아, 근데 저때 그거를 아직까지 기억해 주시네. 오호, 뿌듯하네요. 이번 로아 라이브 알찼다.